여러분, 날씨 엄청 더워요. 34도예요. 매운 게 땡겨가지고 매운 거 먹으려고요. <laughs> 칼칼한 거. 안녕하세요.
매운 갈비찜 2인분, 치즈 계란말이, 수제비 사리에다가 매화수 공깃밥
네. 네. 뭔가 매화수가 먹고 싶었어요. 매운 음식에 단술? <laughs> 그래서 약간 자몽에이스 이런 것도 먹고 싶었는데 오랜만에 매화수. 진짜 한 5년 넘은 것 같은데? 5년이 뭐야? 한 10년 넘었을 것 같다. 짠! 자, 소주 타 먹을까? 오뎅. 짠! 아, 배고프다. 저 린도 하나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래서 먹고. 아, 너무 달았어. 짠! 국물부터. 그냥 김치도 들어갔나 보다. 그러네. 김치를 먼저 자르고 왔어. 전 이 꼬다리 좋아해요. 아, 뜨거워. 엄청 부드럽다. 아. 아, 매워서 좋다. 짠. 오, 수제비.
쫄깃쫄깃. 밥. 왜 이렇게 매운 게 땡기지? 하루 종일 매운 음식만 찾아봤네. <laughs> 나오기 전에. 진짜 맛있어. 아, 귀여워. 아, 맛있다. 이 정도는 돼야 뜯을 맛이 나지. 진짜 부드럽다. 짠. 아. 와, 모짜렐라 치즈 먹는 것 같아. 진심. 아, 좀 식혀놔야겠다. 아, 근데 매워서 괜히 시켰다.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달아가지고. 링겔주였나 이게? 엄청 많이 해먹긴 했는데. 짠! 그나마 낫다. 한번 먹어볼까? 그 새우버거 들어가는 소스 같아. 피클도 있고.
매울 땐 매화수 짠. 아. 와, 체다 치즈가 이제야 나왔는데 진짜 맛있다. 느끼한데 짭짤하고 케첩은 약간 상큼? 짠, 짠. 수제비 서리. 바로 옆에가 영화관이거든요. 영화나 볼까? 진짜 영화 본 지 오래됐는데. 영화나 보고 들어갈까? 그래서 재밌는 거 뭐 하나? 아, 진짜 맵다. 짠. <clears throat> 목매였어. 하, 목 있어. 어제도 새벽에 모기 때문에 깼는데 여기 물렸다, 여기. 여기랑. 아니, 분명히 낮에는 모기가 없었거든요? 근데 왜 새벽에 모기가 있어? 진짜. 아. 속 빠져. 아, 수제비.
아, 왜 에어컨 진짜 세게 틀어줘서 <laughs> 춥다. 밖은 진짜 더운데. 여러분, 근데 왜 나 취했지? <laughs> 뭔가 그 취한 느낌이 들어요. 아, 이거 진로 거구나. 아, 그래 12도나 되네. 그 매화수 많이 먹으면 머리 깨질 것 같은 거 아세요? 다음날 죽었는데. 짠. 동생이랑 같이 방송해주세요. 뭐 동생은 술 잘 먹나 궁금해요. 막 이런 거 물어보셨거든요. 동생 술 못해요. 매화수는 내 취향 아니야. <laughs> 짠. 짠. 영화 볼까? 근데 지금 영화 보면 완전 뻗을 그 각인데. <laughs> 그니까 저는 옛날 막 오전에 낮술 하고 영화관 가서 영화 보면서 한숨 자고 이랬거든요. 한숨 자려고 잔 건 아니지만 잠이 오더라고요. 저 그것도 안 봤는데 저 범죄도시 2도 안 봤거든요. 요새 뭐 하나? 아, 나 약간 그 팝콘 이런 거 먹고 싶긴 하다. 지금 4시 반인데 한 6시에 다 한 영화밖에 없어. 집에 가서 범죄도시 2나 봐야겠다, 그럼. <laughs> 딱 밥 반 수저만 있었으면 좋겠다. 왜 음식은 식으면 짜지는 걸까요? <laughs> 우리 혀가 더 짠맛을 잘 느끼는 건가? 차가울 때? 짠! 잘 먹었습니다.
계란말이 서비스로 해드릴게요.
아, 아니에요. 아니, 아니, 진짜 아니에요. 나중에 또 올게요. 잘 먹었습니다. 네. 아, 진짜 덥다. 나오니까 완전 덥네. 아이스크림 하나 때려 갈까? 안녕하세요. 소프트 아이스크림 팔아요? 없어요? 비슷한 거? 집에 가서 추러스나 시켜서 먹어야겠다. 그럼 갈게요.